바른 자세를 정립했다면 이제 마음챙김사띠를 확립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대상인 호흡 관찰로 들어갑니다. 호흡은 항상 지금 여기에 존재하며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끊임없이 변하는 무상의 진리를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대상이기 때문에 수행의 단 역할을 합니다. 이 호흡 관찰법을 용어로 아나파나사띠 들숨과 날숨에 대한 마음챙김라고 합니다. 호흡 그 자체를 관찰하는 것이 아니라 들숨과 날숨이 몸에 닿을 때 발생하는 감각 센세이션을 관찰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바람이 피부에 닿는 촉감, 온도 변화, 팽창과 수축의 느낌 등입니다. 호흡의 감각이 가장 명확하게 느껴지는 한 지점을 선택합니다. 수행자들은 코를 통해 들어오고 나가는 공기가 콧구멍의 입구 코끝나 윗입술인중 부위에 닿는 촉감을 집중적으로 관찰합니다. 호흡에 따라 배가 부풀어 오르고 들숨 꺼지는 날숨 움직임의 감각을 관찰할 수도 있습니다. 수행을 시작할 때 한 지점을 정했다면 마음이 이리저리 옮겨다니지 않도록 그 지점에 꾸준히 닻을 내리듯이 집중하는 연습을 합니다. 호흡 관찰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은 관찰만 하고 개입하지 않는다입니다. 의식적으로 호흡을 길게 하거나 짧게 하거나 깊게 조절하려고 시도하지 않습니다. 호흡은 그저 스스로 쉬어지도록 내버려 둡니다. 호흡이 자연스럽게 길어지면 길게, 짧아지면 짧게, 미세해지면 미세해지는 대로 관찰합니다. 코끝을 예로 들면 들숨이 들어올 때 느껴지는 차가움, 스치는 느낌에 집중하고 날숨이 나갈 때 느껴지는 따뜻함, 접촉 감각에 온전히 주의를 기울입니다. 호흡에 집중이 잘 안 될 때 들숨에 들, 날숨에 날 또는 들숨, 날숨이라고 마음속으로 가볍게 명칭을 붙이는 것이 도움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명칭 자체가 아니라 명칭을 붙여 마음이 호흡 현상에 머물게 하는 것입니다. 명상을 시작하면 곧 마음이 호흡에 머물지 않고 끊임없이 다른 곳으로 달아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마음이 다른 곳으로 달아난 것을 알아차리는 바로 그 순간이 마음챙김이 작동하는 순간입니다. 스스로를 비난하지 않고 달아난 대상을 가볍게 명명한 후 부드럽게 호흡으로 주의를 되돌립니다. 이 되돌아옴을 반복하는 것이 곧 수행입니다. 이처럼 호흡을 닷삼아 마음챙김을 단련하면 외부의 소음이나 내부의 생각이 더 이상 나를 찌르는 칼날이 되지 못하고 그저 일어났다 사라지는 무상한 현상으로 관찰될 것입니다. 현대인들은 집중하고 있다고 느끼지만 실제로는 주의의 일부가 과거나 미래의 생각에 머물러 있는 경우가 많다. 이 분산된 상태를 자각하지 못하면 자신이 집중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 채 효율이 떨어지고 자책과 열등감에 빠진다.
호흡 수행은 이 착각을 깨뜨리는 훈련이다. 생각이 흘러드는 순간을 조기에 알아차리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는 과정이 바로 마음의 훈련이자 깨어있음의 연습이다. 이 훈련은 공부나 일상에서도 집중의 질을 높여준다. 호흡 수행을 통해 길러진 주의력은 생각의 소음 속에서도 한 점에 머무를 수 있는 힘을 키운다. 결국 호흡 명상은 단순히 고요함을 얻는 도구가 아니라 집중하지 못하는 마음의 습관을 고쳐 자신에 대한 오해와 불필요한 자기 비난을 줄이는 수행이다. 집중이 잘 되지 않는 대상을 끝까지 바라보는 일이야말로 마음의 근육을 기르는 가장 근본적인 훈련이다. 일상생활의 모든 순간을 수행의 기회로 삼아 호흡 관찰을 적용하는 구체적인 예시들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수행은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하고 있는 일을 더욱 깨어있는 상태로 경험하는 것입니다. 전화벨이 울릴 때 자극과 반응 사이의 틈. 상황 전화벨 소리나 알람이 울립니다. 습관적 반응, 짜증을 내거나 소음으로 분별 혹은 즉시 전화기를 향해 달려갑니다. 자동 반응. 마음챙김 적용 소리 알아차림 벨소리를 듣는 즉시 들림, 들림함이라고 명명합니다. 마음 알아차림 마음속에 조급함이나 짜증이 일어났다면 조급함, 조급함함이라고 명명합니다. 호흡으로 돌아오기 전화를 받기 직전 이십삼 초 동안 의식적으로 들숨과 날숨의 감각을 한번 느낍니다. 이 짧은 찰나의 순간이 자동적인 반응을 끊고 의식적인 행동을 선택할 수 있는 틈을 만들어줍니다. 문을 열고 닫을 때 행동 속의 관찰. 상황방을 나가기 위해 문손잡이를 잡고 문을 엽니다. 습관적 반응 마음은 이미 다음 장소나 다음 할 일에 가 있습니다. 문을 열고 닫는 행위는 무의식적이고 기계적입니다. 마음 챙김 적용. 손잡이 접촉 손이 손잡이에 닿는 촉감을 알아차립니다. 움직임 관찰 문손잡이를 돌릴 때 근육이 움직이는 감각을 느끼며 돌림, 돌림함이라고 명명합니다. 문의 움직임 문이 열리고 닫힐 때의 미세한 소리와 움직임을 관찰하며 열림, 열림함 또는 닫힘, 닫힘함이라고 명명합니다. 이러한 관찰을 통해 평범한 일상 행동 하나하나를 현재 순간으로 가져와 깨어있는 상태를 유지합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자세와 눈의 피로, 상황 장시간 화면을 보며 일하거나 휴식합니다. 습관적 반응 자세가 흐트러지고 어깨와 목에 힘이 들어갑니다. 화면의 내용에 완전히 몰입하여 몸과 마음의 피로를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마음 챙김 적용. 주기적 체크 삼십 분 일 시간마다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삼십 초 정도 마음 챙김 체크를 합니다. 호흡 감지 코끝이나 배의 호흡 감각을 삼 번 정도 집중해서 느낍니다. 신체 감각 어깨와 목의 긴장감을 알아차리고 긴장, 긴장함이라고 명명한 뒤 의식적으로 힘을 풀어줍니다. 눈이 피로하다면 피로, 피로함이라고 알아차리고 잠시 눈을 감아 휴식을 줍니다. 이 짧은 멈춤은 마음의 과부하를 막고 긴장과 피로라는 괴로움의 싹이 자라는 것을 방지합니다.
이러한 일상 수행의 목적은 삶을 느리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삶의 모든 순간을 명확하게 인식하고 분별과 집착에 의한 자동적인 괴로움 반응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